우리가 뭐 산유국이 안 될 것 같아요. 앞으로 돼. 지금 이 가스고 석유 많아요.
동해가스전 주변에 석유와 가스가 매장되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결과가 나왔고.
이게 이제 앞으로 시대가 첨단으로 가기 때문에 첨단인 시대에는 대한민국에 있는, 그러니까 우리 한반도에 있는 이 광물질들이 엄청난 값으로 쓸 수 있는 것들이 여기에는 파면 다 나와. 없어서 못하는 게 아니에요. 아직까지 우리가 질이 약하니까 그런 걸 손댈 수가 없었던 거고 이런 거지. 우리가 뭐 산유국이 안 될 것 같아요. 앞으로 돼. 이 나라 저 밑에 지금 이 가스고 석유 많아요.
윤석열 대통령이 본인의 입으로 직접 밝혔습니다. 포항 영일만 앞바다에 막대한 석유와 가스가 매장돼 있는 가능성이 있다 라는 언급을 딱 해버렸어요. 동해에 140억 배럴에 달하는 석유 가스 매장 가능성이라는 <laughs> 언급을 해서 동해 가서 이 심해 깊숙이 들어가서 석유 가스전 탐사 시추 계획을 대통령으로서 승인하겠다.
네.
이제 개뜬금인.
아니 그거죠. 그 최순실 씨가 특검 받으러 갈 때 여기는 민주주의 특검이 아닙니다 라고 하면서 들어갈 때 그 주변에 계시던 아주머니가
네.
예.
뭐하고 자빠졌네 라고 하면서 그 욕설 비슷하게 뭐 땡땡하고
<laughs>
아,
자빠졌네 이렇게 그 하시는 게 돌발 영상이 들어오거든요.
네.
예.
딱 그거 아닌가. 뭐뭐하고 자빠졌네 수준에.
<laughs>
어,
그리고 최근에 그 중동 쪽 정상들을 좀 많이 만났잖아요.
네.
그 아랍 쪽에.
예.
뭐 좀 그 영향도 좀 받은 거 아닌가. 석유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혹시 좀 석유가 예, 그쪽 그 석유 재벌들 많거든요.
아, 네.
그 중동 쪽에.
예. 예.
그걸 좀 보면서 부러워가지고 지금 석유를 한번 파보겠다는 거 아닌가.
와. 근데 일단 이건 예.
내지는 시추회사와 뭐가 또 유착이 있는 거 아닌가.
아.
요 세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요. 저는 여러분들 두 분이 너무
예. 예, 너무 편향돼 있나요, 제가?
네.
그렇게 보시지 마십시오. 이게 지금 우리 국가 경제에서 우리나라를 살리는 경제가 얼마나 힘듭니까?
네.
근데 우리 국가의 발전, 아주 큰 발전 계획을 대통령의 입으로 밝힌 건데 이거를 너무 폄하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아니 뜬금없이 지금 전기차와 수소차가 나오는 마당에 탄소를 <laughs> 줄여가고
아니 실제로
아,
있는데 아니, 석유를 발견하든 안 하든 간에 일단 아, 나는 좀 더
아,
야,
대통령의 이 국면 전환에 대한 기술이
아,
예.
너무 좀 짜친다. 예?
아니 기름 한 방울 나오지 않는 나라에서 산유국이 되는 가능성을 대통령이 직접 언급하신 건데.
그것도 가능성이잖아, 가능성. 아니 가능성은 포항에만 있냐고. 저 여수 앞바다에도 가능성은 있고 인천 앞바다에도 가능성은 있죠.
아, 이거 어떡하냐, 진짜.
아니 저 북한 옆에 함경도 옆에 평안도 옆에도 가능성은 다 있는
어, 어,
아,
거예요.
어,
미치겠다.
아니 이거랑 똑같잖아.
어.
로또를 사면 1등 될 가능성이 있어.
가능성이 <laughs> 있죠.
아니 가능성 다 있지.
다 있죠, 다 있죠.
와.
근데 당첨이 아무나 되냐? 누가 다 중동처럼 되냐고요.
아,
아 너무 기가 막히네.
아니 근데 저는요. 아니 근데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그 요 한 두 문장 가지고 죄송합니다.
계란말이를 많이 드셨나?
두 문장 가지고 빠른 논평, 지금 직감적으로 지금 드는 말씀만 드리는 거니까 실제 과학적 근거는 무엇인지, 대통령이 어디에서 어떤 얘기를 보고받고 포항 영일만 앞바다에 막대한 석유가스 매장 결과가 나왔는지에 대해서는
네. 네.
그거 제가 압니다. 왜 포항인지 알겠어요.
뭐요? 왜요?
왜입니까?
MB 영향이 있는 것 같아.
<laughs> 진짜?
아니 지금 대통령실에 MB 쪽 사람들 많잖아요. 그러니까 자원외교와
예, 예, 예. 네.
네.
MB 쪽 인사들이 포항을 찍은 것 같아.
네.
제가 볼 때는. 아, 전 약간 이거 개연성을 추측해 봅니다.
아.
진짜로?
MB계 인사들이.
아, 그럼?
안 그러고서 포항이 왜 나옵니까 갑자기 뜬금없이.
예. 예. 근데 이게요, 이게 시추 과정이나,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시추를 잘 모르잖아요.
네.
우리 뭐 <laughs>
시추는 강아지 이름이지 강아지. <laughs>
네.
근데 어쨌든 우리 시추를 잘 모르지만, 강아지 시추 말고 석유 시추하고 이제 심해 작업을 하는 걸 모르잖아요.
네. 네.
근데 그거를 하게 되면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네. 그 몇 년 걸리죠. 어.
그게 이제 이게 지금 정권 끝날 때까지 석유와 가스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우린 모를 수가 있어.
박영식 로또 1등 당첨될 가능성.
가능성.
그걸 대통령이 발표해. 아, 김태현 로또 당첨, 주택복권 당첨될 가능성.
아니,
어.
당연히 있죠.
어.
아, 미치겠다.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죽을 때까지 하면 있긴 있겠죠. 언젠가는. 예.
야, 근데 이건
야, 아, 다 파자 그냥 독도 앞까지 다 울릉도랑 다 파보지 뭐.
아니 근데 <laughs> 아, 진짜 좀
될 때까지.
이제 너무 물.
정신이 혼미한 게요. 저는 이게 맨 처음에 아까 속보가 딱 뜨고 나서 여러분들 전달해드린 이유가 뭐냐면, 나왔다!
아, 그러니까 나왔으면은 한 방울이라도.
아, 나왔다! 터졌다! 야, 대한민국 산유국이다! 이건 줄 알았어요.
예, 예.
그게 아니고 가능성입니다.
후.
이거네.
예.
전국 시험 봐서 전국 1등할 가능성. <laughs> 모든 학생에게 다 열려 있습니다. 모든 학생에게.
아니, 근데 하지만 저희가 이렇게
야, 이게 너무.
잠깐 기분 좋았습니다.
<laughs> 저희가 잠깐 그래도 이제 직감적인 평론이지만, 만약에 산유국이 된다고 하면 우리나라 진짜 국제적으로 산유국의 그 하나 <laughs> one of them이 되는 겁니다.
잠깐.
그러면 이게 얼마나 진짜 경산안내예요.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그렇게 됐다면 저희도 정말 좋겠죠. 근데 시기 대통령이 직접 이걸 가능성을 발표하시니까 <laughs> 제가 너무 정신이 혼미해졌어요.
살다 살다 석유까지 건들 줄은 난 진짜.
<laughs> 진짜 그거 같아요.
와, 진짜 심각하다.
지금 뭐든 뭐라도 해야 되겠다
심각해.
네.
라는 집념과 위기의식의 발로 거기로부터 비롯된 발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안철수 같은 거죠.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네.
석유와 가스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시추 해보겠습니다! 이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이거 뭐 너무 장난 같은 얘기라 제가 믿을 수가 없는데, 제가 뭐 자연과학 전문가는 아니지만 뭐 동해바다라고 해서 석유 한 방울 없겠습니까?
네. 네. 음.
당연히 있겠죠. 그게 원래 석유라는 게 뭐 동물의 그 뼈가 뭐 녹아가지고 뭐 오래 매장되면서 생기는 이제 그런 자연 환경상의 그런 자원이니까, 지하 자원이니까.
이제 지구과학까지 건드는 거예요, 변호사님?
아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대단하시네.
아하하.
근데 석유에 대해서는 우리도 시추 얘기가 많이 나왔지만 안 한 이유가 경제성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아니 한 방울을 캐서 팔려고 수조를 쓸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안 하고 기존 검토했다가 안 한 건데 이걸 갖다가 지금 그것도 포항 앞바다 앞에서 석유가 발견될 가능성 야, 이거는 너무 당연한 얘기를 하시니까 좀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좀 말이 생각이 안 나네.
네. 아, 진짜
말이.
여러분, 그 박영식이 그
놀랍습니다.
예.
차기 대선에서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될 가능성 있지.
예, 가능성이
0.000001%.
아니, 차기라고 하면 안 됩니다.
있습니다.
대통령 선거에서.
예, 예,
대통령 선거에서
<laughs>
예.
제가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와, 진짜 대단하다, 근데 진짜.
아, 근데 이거는 좀, 제 좀 죄송한 말씀인데 이거 진짜 가능해요?
좀 너무 멀리 나가신 것 같아요.
대통령님? 대통령님 가능해서 이런 발표하신 겁니까? 아, 근데 이게 <clears throat> 포항
열 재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열을 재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볼 때.
<laughs>
영일만이 뭐 TK 뭐 이쪽이어가지고 꼭 이쪽을 찝었다고 생각하고 싶지는 않아요.
예. 근데 영포 라인이 원래 MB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영포 쪽은 이거에 대해서는 좀 들썩일 수는 있을 것 같고, 그렇지
예.
네.
않습니까? 뭐 지역경제 쪽에서 들썩이고, 뭐 지금 또 실제 시추회사, 가스회사, 뭐 석유회사 이런 정유회사 이런 쪽은 또 들썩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싶긴 한데,
시추회사들 좋아하겠네요. 시추회사들. 근데 정치를 이렇게 해서 되겠어요?
그렇죠.
정치라는 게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국정 운영을 너무나도 이거 너무 좀 코미디적으로 너무 접근하는 것 같아서 국민들한테 비웃음만 사지.
예. 예.
그렇죠.
지금 나라 경기가 어렵고 경제가 어렵고 안보가 어렵고 정치 자체가 지금 엉망인데 대통령이 동해바다에서 석유가 발견될 가능성 이런 거를 밝힌다는 것 자체가 이거 너무 좀 희화화되잖아요. 좀 심하다. 이건 정말 선을 많이 넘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예.
그냥 빨리 수사 받고 빨리 이 정권이 뭔가 뭐 양당 간에 일단 수사를 받고 뭔가 좀 결론을 먼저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더 듭니다.